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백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소장님 얼마 전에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발표를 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재명 경기지사는 금융감독원에 준하는 부동산 감독기구를 설치할 것이다. 고품질 공공임대주택을 확대하고 국토 보유세를 부과를 할 것이다. 이렇게 크게 얘기를 했고요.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 부동산 거래, 대출, 세금 납부 내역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감독기구를 시설하고 분양 조건 없는 공공임대주택을 대량 공급하며 부동산 보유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보유세를 부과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기사를 이제 본 사람들은 이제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죠. 네.
<laughs>
<laughs> 진짜 현실로 될 것 같으니까, 네, 사람들이 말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재명 지사의 무서운 점, 그리고 이제 누구나 인정할 만한 트레이드 마크는 사실 실천력이죠.
네. 네, 네, 네.
실천력. 그 대표적인 상황이 옛날에 이제 그 경기도 그 경치 좋은 곳에 있는 무허가 음식점들을 싹쓸이 해버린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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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개국가에 있던 그런 <laughs>
<laughs> 네, 저도 진짜 그걸 보고 야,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게 이재명 지사는 실천력이 대단하다.
말 한마디 하면, 네, 행동을 옮기니까요. 네, 네.
그래서 반드시 뭔가를 계획하고 내놨으면 그걸 반드시 실천할 것이다 라는 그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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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이재명 지사가 말했던 이런 정책들을 좀 살펴보면서 이게 정말 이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이제 이재명 지사가 원했던 바 정말 이루어질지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네. 네. 네네. 사실 이 기사를 보고 댓글이나 이런 걸 보면 굉장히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어떤 분들은 이제 오히려 상승할 것이다, 이런 견해도 있고, 이제 이걸로 인해서 또 폭락할 것이다, 이런 견해들이 좀 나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이거를 그 어떤 정확한 근거 없이 감정적인 <laughs> 부분이나 그동안에 해왔던 정부 정책 이런 걸 보면서 이제 비슷한 측면으로 이렇게 보는 견해들이 있는 것 같아서 객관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네, 차근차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제 보면 우리가 보고 있는 측면은 뭐 똑같죠. 이걸로 인해서 상승할 것이냐 하락할 것이냐. <laughs> 그렇죠.
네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궁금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상승할 것이냐 상승할 것이냐를 보면 사실 그 이재명 지사의 그 부동산 정책의 주 가치관이라고 그러죠.
네. 네.
가치관적인 측면을 잘 보면 거주 부동산은 거주해야 된다 라는 측면이 굉장히 강해요.
맞아요. 그걸 되게 중요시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주를 위해서 매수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하다못해 혜택이라도 줘야 된다. 그래서 1주택자한테는 어떤 규제나 이런 것들이 전혀 가해지지 않는 이런 정책으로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투기나 투자는 이 망국병이라고 그러죠.
네. 네.
<laughs> 정말 국가를, 나라를 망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여기에다는 징벌적 과세, 징벌적.
네. 네.
아까도 그 보유세 뭐 얘기했지만 <laughs> 정말 버티기 힘들 정도로 보유세를 매기고 여기도 양도세도 막 그대로 적용하고 이렇게 이제 정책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네. 부담스러울 정도의 보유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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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지어는 1주택자임에도 불구하고 투자용으로 사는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월세나 전세로 거주하면서 다른 지역에 갭 투자로 사놓는 거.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이거는 사실 투자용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정권에서는 1주택자니까 아무 그런 게 없거든요.
네, 사실은 이제 1주택자한테는 지방 같은 경우 규제 지역 외 지역은 그냥 보유만 하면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근데, 네. 네.
예, 2년 보유만 하면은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이제 규제 지역 안에서는 거주 요건까지 해야 되고, 근데 이재명 지사는 이런 것도 용납하지 않겠다 이거죠.
네, 네. 네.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정말.
<laughs> 네. 그냥 투자용이다.
네, 네.
거주하지 않는 거는 그냥 가차없이 그냥 세금을 때리겠다 이런 거죠. 무섭습니다.
이재명 지사의 이런 정책들을 보면 정말 가차 없고 <laughs> 징벌적이고 막 정말 센 형사들이 붙어요, 진짜.
<laughs> 네. 예. 그러면 자, 이때 이재명 지사의 정책이 추진이 되면 문제는 이제 주요 매수 주체는 누구냐? 무주택자.
그쵸, 그쵸, 네.
예, 무주택자 중에 거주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제 매수 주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정책으로 인해서 상승할 걸 기대하면서 집을 살 것이냐, 이걸 이제 잘 보면 되는 것이죠.
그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네, 거의 이제 뭐 다주택자나 투자용으로 사고자 하는 사람들은 거의 이제 다 죽는다라고 봐야 되죠. 일단은 이 사람들이 매수를 적극적으로 할 것이냐, 사실은 좀 힘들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무주택자가 주요 매수 주체로 떠오를 것이냐 보면은 사실은 뭐 혜택을 부여한다라고 하지만 여기에 큰 혜택을 부여해서 막 적극적으로 사게 만들 것이냐 보면은 그런 정책은 사실 뭐 아직까지는 없거든요.
네. 그쵸. 그렇게 구체적인 정책은 없죠.
네. 그렇다면 지금 무주택자들은 지금 있는, 사실 지금도 어느 정도 혜택이 주어지는 거죠. 무주택자한테는 집을 좀 어느 정도 살 수 있게는 해놨으니까.
네, 네.
그럼 이 상태로 거의 간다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네.
그러면 제가 이재명 지사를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현재 상태의 사이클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했어요. 지금은 이제 바로 정책이, 무주택자는 집을 사려고는 하지만 지금 사기 어려운 상태가 되었다. 왜? 집주인들이 너무 기대가치가 크기 때문에 호가를 확확 올려놨잖아요.
네, 네, 네.
사실은 여기에서 호가를 내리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호가 갭이 실거래가와 호가 갭이 큰 상태, 이게 이제 바로 정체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정체기가 내년부터는 이제 실질화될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런 상태에서 무주택자가 사려면 뭐 5억, 6억 갭 차이가 벌어진 걸 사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사야 된단 말이에요. 사실은 힘들죠. 네.
지금도 이미 너무 비싸다고 느껴지는데 그거 이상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네.
약간 의심이 들죠.
그렇죠.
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호가가 좀 더 내려온다, 사기 쉬운 상태가 된다. 그럼 살 것이냐? 왜요?
이제 못 벌 거 아니야? 돈 못 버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laughs> 사실은 예, 이게 뭐냐면 무주택자 입장에서 보면 호가가 높았다가 호가가 떨어지는 상황이 되잖아요.
왠지. 네네. 네네.
그러면 지금 떨어지는 하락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이런 매물들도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징벌적과세. <laughs> 사실 양도세 중과나 이런 것들은 버티기만 하면 돼요.
못 버티는 사람들? 네.
사실 지금 당장 손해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네.
근데 보유세나 이런 거를 버티기 힘들 정도로 과세를 하겠다.
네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자체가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쵸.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 매년 나가는 거니까요.
예. 그러면 이제 이때는 매물이 하락으로 전환된 매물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네.
그러면 무주택자들이 이걸 싸게 나오는 매물이 아, 이때다 하고 사기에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지 않나. 왜냐하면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는 이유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는 이유는 집값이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불안감 때문이에요.
네. 불안감이요.
네.
집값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거라는 불안감 때문에 집을 산다는 거죠?
네. 거기에 이제 조금 더 더해서 내가 산 가격보다 더 올라갈 것이다. 그럼 여기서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이 요인이 주요 목적이거든요. 거주를 위해서 지금 무리해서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1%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매수자들은 더 매수를 안 하게 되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이렇게 매수세가 좀 줄어드는 거면 이 상승을 약간 둔화시키고 좀 정체기가 더 길어질 것 같은데 이런 이재명의 그런 정책 때문에 상승을 더 악화시키지는 않을 거라는 결론이 나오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정책으로 인해서 뭐 어떤 폭등세를 이뤄낼 것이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정부 정책이 나오면 폭등할 것이다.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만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러는 거죠.
지금까지 그랬으니까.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겁니다. 정부 정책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는 거는 제가 전에 책에도 이미 옛날 전에도 얘기했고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정부는 이 정부의 한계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구멍을 다 막을 수는 없어요. 그 구멍이 좀 어느 정도 뻥뻥 뚫려 있으면 이 구멍으로 뚫린 구멍으로 이 매수세가 활발하게 일어나서 집값을 올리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그 구멍을 지금 굉장히 철저하게 막아놓는 정책을 피고자 하거든요.
없어요. 네네.
실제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 구멍이 없어지게 되면 정책으로 시장을 막을 수 있어요.
음.
이론상으로 제가 가능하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영향이 달라지는데 상승이 정말 활발하게 일어나는 초기 상승장에서는 이재명 지사의 이런 정책도 막기 어려워요.
네.
왜냐하면 무주택자한테는 길을 열어놨잖아요, 결국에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런데 지금은 시기가 달라요.
음.
상승장 거의 꼭대기란 말이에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무주택자가 더 활발하게 집을 살 수 있느냐? 아니란 얘기죠. 그게 어려운 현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매수세인 무주택자조차 이렇게 매수 심리가 좀 줄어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갭 투자도 막아놨고, 그러니까 실질적인 거주를 위한 매수만 열어놨단 말이죠.
그쵸, 그쵸. 어, 어, 어. 네.
근데 거주를 위한 매수는 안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이재명의 정책으로 인해 부동산 시장이 상승할 것이냐의 질문에는 아니다라는 답변을 하는.
네. 그렇죠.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부동산이 하락할 것인가?
네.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요?
저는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어차피 제가 이재명 지사가 아니어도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 어느 정권이 들어오더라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라고 얘기했어요.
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이런 상황에서 하락을 막으려고 노력해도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많은데 이재명 지사는 지금 하락으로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다주택자들은 못 버티게 만들겠다. 그럼 다주택자 매물은 늘어날 가능성이 많죠.
네. 네, 네.
그리고 무주택자들이 주요 매수 주체인데 무주택자들이 매수를 안 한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시장은 하락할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우리 소장님 말씀으로는 어떤 정권이 와도 다음 정권 때는 하락을 맞이할 건데 이재명 지사가 만약에 다음 정권을 맡게 된다면 그 하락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것인가요?
네. 그렇죠. 하락이 조금 더 빨리 오거나 하락을 시작하게 되면 하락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다.
어, 네. 음, 음. 음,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재명 지사가 내세웠던 정책들 중에 가격이 만약에 하락이 되면 그걸 또 방어하기 위해서 또 주택매입 공사를 또 시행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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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로는 방어가 안 될까요?
저는 여기에서 이재명 지사의 이 실책?
실책?
예, 실책이라고 좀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정확하게 읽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요? 왜 그럴까요? 저는 딱 그걸 보면서 이 사람은 떨어지는 것까지 신경을 썼구나.
신경 쓴 건 맞죠.
네, 네.
근데 사람의 심리 상태를 이해하지 못하고 기계적으로 시장을 판단하게 되면 오류가 생기는데 바로 이 케이스입니다.
음, 네.
이 케이스인 게 뭐냐면 이재명 지사는 사람들이 매수하려고 하는 거를 거주를 목적으로 보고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거주를 위해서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있다라고 가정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계속 거주를 위한 매수는 이루어지니까 시장은 하락 안정화될 것이다 라고 가정하고, 여기에서 간간히 이 매도 그 집 가진 사람들이 이제 보유세를 못 이겨서 집을 급매물로 내놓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간간히 사들이겠다, 이런 계획인 거죠.
네. 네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착각은 바로 이제 거주를 위한 매수.
아, 거주를 위한 매수.
네. 거주를 위한 매수 주체가 계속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인 거죠.
음.
하락할 때는 거주 목적의 매수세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가 아니어도 하락하게 되면 이 매수 주체는 그냥 연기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없어요.
음.
그런데 이재명 지사가 정책을 꽉 묶어놓는 정책으로 막 해놓잖아요.
네.
그러면 매수세는 연기처럼 사라지는 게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거의 제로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근데 이 매수세가 사라지는 게 이 주택매입공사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길래 이게 오류라는 거죠?
네. 자, 매수 주체가 사라지면 어떻게 돼요? 급매물로 내놓는 게 안 팔리죠.
네네네. 네.
그러면은 이때부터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
네.
팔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 정말 급해집니다.
아, 네.
네. 지금은 상승하려고 한다라는 기대 때문에 버티는 거지.
네.
하락하는 상황이 되면 이게 양도세고 뭐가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네.
이제는 하락하게 된다면 지금 막 던지게 됩니다.
아, 그럼 급매 물건들이 한두 건이 아니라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쏟아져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 보셨잖아요.
아,
비트코인이 8천만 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3천만 원대까지 하락을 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네.
사실은 그때 중간에 산 사람들 다 1억 갈 것이다 라고 기대해서 막 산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막 던지잖아요.
음, 음.
매수 주체가 없다 생각하면 사람들이 가진 보유자들이 이제 겁을 먹게 돼요. 그러면 이때 자, 반대 상황이에요.
네.
올라갈 때는 지금 사는 게 저점이죠.
네.
지금이 저점입니다.
네.
그래서 계속 올라가죠.
네.
근데 떨어질 때는 지금이 고점이에요.
아, 네.
지금이 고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지 않으면 더 싼 가격이 되고, 그럼 이때라도 팔지 않으면 더 떨어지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이 매물들이 쏟아져 나온다면 주택매입공사가 이거를 매수해서 이 쏟아져 나오는 이거를 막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전국에 있는 모든 매물들이 막 쏟아져 나오게 되면 이 매수해가지고 사람들의 심리를 전환시킬 수 있게 되질 않거든요.
아, 네네. 네. 음, 음.
실제로 떨어질 때 간간히 이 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쓸어가는 현상들이 생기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런데 이게 그걸 전환시키지 못해요.
음.
실제로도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2010년, 11년, 12년 막 이때 부산, 대구 막 사람들이 와서 관광차로 와서 쓸어갔다라고 제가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아, 맞아요. 네네네네.
기억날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막 진짜 쓸어가요. 표현 그냥 바람 분다라고 저희는 표현하거든요. 바람 불듯이 와서 막 쓸어갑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그 하락을 상승으로 전환시키지 못해요.
그리고 하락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나?
네.
더 던집니다. 더 하락하죠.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이 주택 매입 공사가 하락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
네.
착각인 거죠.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
네, 전제가 잘못된 겁니다. 전제가 안정화된 상황에서 급매물이 간간히 나오는 거. 이거는 매입할 수 있겠죠. 근데 전체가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상황에서는 이 매입으로 이 하락을 메꿔줄 수 있는 그런 여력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국가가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다. 이런 전제면 모를까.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죠. 이거는 뭐 돈도 없는 상황에서 그거는 이 전제가 완전히 잘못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뭔가 얘기를 들으면 지금 현 부동산 시장에는 좀 얼추 맞아 떨어질 것 같은 정책이긴 한데 이게 하락하는 이 시장에서는 전혀 현실적으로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 이재명 지사의 정책은 현재 지금 상승하고 있는 현재 시장을 하락으로 전환시키기에는 가장 최적의, 어떻게 보면 최적의 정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하락이 되는 상태에서 1, 2년 지속되면 이 하락을 멈출 수 없는 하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그런 정책이에요.
안정화는 없는 거죠.
네.
네, 그러네요. 이재명 지사가 말했던 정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상승할 것인가에는 아니요.
네.
그리고 하락할 것인가에는 더 가속화를 시킬 것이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결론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그 시장을 좀 길게 보면 이재명 지사가 아마 그 임기가 끝나는 말 무렵이나 다음 정권 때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 것이냐.
네네.
엄청나게 큰 전세난이 벌어질 거예요.
5년이 끝나갈 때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착각할 수 있는데 하락을 1, 2년 하고 나면 전세가 올라갈 것이다.
제 마음을 읽었나 했어요. 난 5년 후에도 <laughs> 하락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매매가가 하락하게 되면 전세가도 일부 하락하면서 좀 떨어지게 돼요.
네네.
네. 그러면서 이 전세가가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지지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게 짧은 기간 아니에요. 네. 보통 4, 5년 정도 여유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락이 4, 5년 정도 지속이 되어야 비로소 그때부터 전세난이 형성이 돼요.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2006, 7년대와 약간 겹치는 진짜 부동산 사이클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흐름이 좀 그려지네요.
네. 네.
네, 진짜.
그래서 이재명 지사가 만약에 대통령이 당선돼서 이런 정책을 변화 없이 추진할 것이다. 그러면 이재명 지사의 임기 말쯤이나 아니면 다음 정권 때에는 반드시 엄청난 전세난이 온다.
네.
이거고요. 이 전세난은 박근혜 정부의 전세난은 비교도 안 되는 전세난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걸까요? <laughs>
<laughs> 그게 시장을 좀 잘 읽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정책을 써야 되는데 대부분의 정권들이 자기 정권에서만 뭔가 효과를 낼 수 있는 정책을 내기 때문이에요.
네. 네네. 그쵸, 그쵸. 음.
근데 이재명 지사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음. 이재명 지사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부동산 시장이 상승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봤는데 이 내용 중에서 이 금융감독원 같은 부동산 금융감독을 이제 신설해가지고 부동산에 대한 세금이나 대출 막 이런 거래에 대해서 좀 관리를 하겠다 말을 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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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에 또 어떻게 또 영향을 미칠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laughs> 왜 웃으시죠? 이거 되게 좀 심각하다고 저는 받아들였거든요.
<laughs> 저는 사실 좀 어이가 없는 이 생각? 네.
아, 그래요?
이것도 그냥 상승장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예요.
장애.
네. 이재명 지사가 정책을 내면 이제 하락으로 전환되거든요.
왜죠, 왜죠? 네.
하락 전환되면 저는 이 기구, 이 감독 기구는 그냥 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놀고 있을 수밖에 없.
사실 이 감독 기구는 뭐냐? 이 시장 참여자들이 불법을 저지르는 거를 감독으로 이제 철저하게 감독해서 잡아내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겠다 이 목적인 거예요.
네네네.
근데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거는 상승장에서만 일어나는 행위예요. <laughs> 상승장에서 어떻게든 더 상승하게 만들기 위한 시장 참여자들이 적극적인 행위를 하는 거거든요.
네네.
전매 제한이 있으면 그 전매를 제한을 숨어가지고 거래를 막 하는 거죠.
네네네네네. 딱 지금 같은 시기에 딱 필요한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그죠. 다운 계약서 쓰지 말라면 다운 계약서 써가지고 몰래 계약하고 이런 행위들이 모든 행위들이 다 상승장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딱 시기가. 네네네. <laughs> 음,
하락장에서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거래 자체가 없어요.
음.
거래 자체가 없고 굳이 불법 행위를 저지를 필요가 없어요. 물건이 넘쳐나고 살 사람이 없는데 무슨 불법 행위를 합니까?
그쵸, 그쵸.
그러면 이때는 뭔가 감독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죠? 이런 감독 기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많은 사람들을 수천 명을 뽑아야겠죠.
네.
그럼 이 사람들은 뭐냐? 무노동, 유임금, 놀고 먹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laughs> 불로소득 아닙니까, 정말?
<laughs> 네, 정말 이때는 필요 없는 기구가 될 겁니다. 그럼 이때 뭘 할 것이냐?
음,
사실은 이때 이제 필요하긴 맞는데, 네.
생각을 못했어요, 솔직히 저도. 딱 지금 시기에 딱 생각을 해서 보니까 헉, 이거 뭔가 되게 딱 좀 타이트하게 좀 좁혀오는 것 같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불안감이 들었는데 막상 하락장이 오면 그런 것조차 이루어지지 않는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네.
사람들의 생각 자체가 그냥 현재 상황의 기준으로 그 다음 상황을 생각한다.
네네. 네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도 그 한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어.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근데 전체적으로 좀 둘러보니까 이 뭔가 좀 구멍 빠져나갈 구멍이 없을 것 같은 이 정책도 그 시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
네.
한계가 있긴 하네요. 이게.
사실 빠져나갈 수 없는 이 구멍 자체가 시장을 하락으로 돌리기에는 가장 거의 어떻게 보면 최적화된 정책이죠.
음, 음,
근데 이 하락을 안정으로 만들 수 있는 정책으로서는 터무니없다.
음,
그냥 하락을 폭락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정책이다. 여러분들 시장 참여자들은 거기에 적절하게 대응을 해야 되겠죠.
음. 문득 드는 생각이 하락과 안정에 같이 붙을 수 있는 단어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하락 안정, 상승 안정.
<laughs> 사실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에서 안정이란 없다.
네. 어,
<laughs> 네.
중간은 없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재명 지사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좀 살펴봤어요. 네.
네.
이렇게 또 이재명 지사를 살펴보니까 또 궁금한 사람이 또 있죠.
네, 네.
윤석열에 대해서.
아, 예.
네. 궁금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laughs> 네. 네. 윤석열 후보 전 총장님의 정책에 대한 평가는 저도 하고 싶습니다.
네.
하고 싶은데 문제는 이분이 부동산에 대한 정책을 내놓지 않고 있어요.
원합니다. 네.
정책이 나와야 제가 어떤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정책을 내놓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패스입니다.
네.
패스하고 언젠가는 아마 정책을 내놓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나오겠죠, 뭐. 네네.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정책이 내놨을 때 가감없이 저는 객관적으로 욕할 수 있는 건 욕하고 칭찬할 수 있는 건 칭찬하고 정말 객관적으로 볼 겁니다.
네네.
여러분들은 <laughs> 기대하시고 뭐 욕할 수도 있고, 네.
네. 칭찬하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뭔가, 네.
<laughs> 네, 칭찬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기대하시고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은 저희가 최근에 올렸던 것 중에 참 꽤나 긴 영상이에요. 네.
그렇죠. 정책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전부 다 짚어야 되니까.
네네네. 네. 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